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4장 8절부터 14절 말씀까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14장 8절부터 시작됩니다. 8절 말씀을 보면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의 길을 아는 것이라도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은 속이는 것이니라. 자, 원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지혜가 있는 능란한 자는 자기의 길에 대하여 신중히 생각하지만 어리석음이 있는 미련한 자들은 속일 생각만 하느니라. 여기 두 사람이 나오죠. 한 사람은 굉장히 능란한 사람이고요. 또 다른 한 사람은 미련한 사람입니다. 근데 그 능란한 사람 안에는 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련한 사람 속에는 어리석음이 있습니다. 특징이 나오죠. 이 지혜를 가진 아주 능수능란한 이 사람은요, 자기가 가는 그 길, 자기가 행하는 그 방법, 자기가 살고 있는 그 방식에 대해서 신중히 생각을 해요. 왜 그런 말 하잖아요. 야, 너 왜 이렇게 생각도 없이 사냐? 그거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늘 생각하고 또 신중하고 또 행동거지 하나하나에 대해서 조심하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어리석음이 있는 미련한 사람은 속일 생각만 한대요. 이 속인다는 것이 원문을 보면 사기를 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상대 것을 도둑질해가고 또 상대로 하여금 아주 그 궁지에 빠뜨리게 하는 이런 생각만 한대요. 그러니까 늘 자기를 이렇게 가리기만 하고 피하기만 하고 뭐 이런 굉장히 부정적인 표현이죠. 그래서 지혜를 가진 능란한 사람과 어리석음에 빠져있는 미련한 사람을 이렇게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9절입니다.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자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 원문은 이렇습니다. 어리석은 자들은 속건제 드리는 것을 조롱하지만 올곧게 행하는 자들 가운데에는 기뻐할 일이 있느니라. 자, 이 원문의 내용은 우리 성경하고는 조금 다르다 이렇게 느껴지게 되는데, 여기 보면 그 어리석은 자가 나옵니다. 어리석은 자는 여기 속건제 드리는 것을 조롱한다는 것은 뭐냐면, 속건제를 언제 드리는 것이냐? 이것은 인간과의 관계 속에서 짓게 되는 여러 가지 죄나 또는 허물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속건제는 어떤 때 드리는 거냐면, 아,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저 사람에 대해서 뭔가 실수했구나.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아, 이건 내가 정말 잘못했구나. 이걸 깨닫게 되면 그 깨달은 사람이 그 제물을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 앞에 드리며 그 자신의 죄와 허물을 용서받는 이와 같은 제사가 속건제입니다. 그런데 이 어리석은 사람은 이렇게 속건제 드리는 것을 조롱한대요. 야, 무슨 뭐 내가 잘못한 게 뭐 있냐? 나만큼만 살아보라고 해라. 나 같은 사람이 뭐 잘못하고 죄 짓고 이런 거라면 세상 사람의 죄 안 질 사람이 어디냐? 이런 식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어리석은 거예요. 그런데 올곧게 행하는 자는 어떻게 삶을 살아가느냐? 올곧게 행하는 자들 가운데에는 기뻐할 일이 있느니라. 그러니까 올곧게 사는 사람의 그 삶 속에는 기뻐할 일이 생긴대요. 그러니까 지금 어리석은 사람은 속건제를 조롱한다고 그랬어요. 올곧게 행하는 자들 가운데는 기뻐할 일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럼 요 사이에 뭔가가 생략된 게 있죠. 올곧게 사는 사람은 속건제를 드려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뉘우치고 돌아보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결국 그에게는 뭐가 있느냐? 기뻐할 일이 있대요. 예수 믿는 사람의 기쁨은 뭔가를 가졌기 때문에, 내가 뭔가를 소유했기 때문에, 뭔가를 이루었기 때문에 가지게 되는 그런 성취의 물론 기쁨도 있겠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 속에 있는 죄를 하나님 앞에 고하고 그래서 죄 용서를 받음으로 인해서 가지게 되는 그런 기쁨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은 그러므로 생활 속에서 자기의 실수, 자기의 허물, 자기의 잘못, 누가 자기를 지적하고 드러내기 전에 스스로 그것을 뉘우치고 깨달아서 마치 속건제를 드려 용서를 받는 것처럼 이렇게 죄 문제에 있어서 또 허물과 또 자기 자신의 연약함과 실수에 대해서 고백하고 또 돌이킴으로 해서 결국은 그의 삶 속에 기쁨을 경험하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올곧게 사는 사람과 어리석게 사는 사람을 대조시키고 있어요. 그 다음에 10절입니다. 마음의 고통은 자기가 알고 마음의 즐거움은 타인이 참여하지 못하느니라. 원문 이렇습니다. 자기 네페시의 고통을 아는 것은 마음이니라. 자기 마음의 유쾌함에 낯선 자는 동참하지 못하느니라. 자, 우리 인생은 그 네페시라고 표현한다고 그랬죠. 네페시는 그 사람의 몸, 그 사람의 마음, 그 사람의 영혼, 그 사람의 정신, 이와 같은 것들을 다 통틀어서 우리말로는 전인격이라고 해요. 그런 그 전 존재가 고통을 할 때 실제로 그 고통한다는 것을 아는 것은 자기 자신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내 마음의 고통을 나 아니면 누가 알겠냔 말이에요. 여러분, 다른 사람이 여러분의 고통 다 헤아리지 못합니다. 여러분의 외로움, 여러분의 아픔, 여러분의 괴로움, 또 마음속에 가지게 되는 여러 가지 그 근심, 걱정, 여러분 자신의 마음 밖에는 그것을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자기 마음에 어떠한 그 유쾌함이 있죠. 아주 통쾌하고 기뻐하고 좋아하는 그런 유쾌함은 다른 낯선 사람이 거기에 동참하지 못해요. 지금 여기서 뭘 가르치는 겁니까? 마음이 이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내 마음을 알아주기를 바라고, 다른 사람이 나와 함께 고통에 동참하고 나와 함께 내 즐거움에 참여하는 그런 것을 자꾸 바라다 보면 여러분 인생에 지혜롭게 살 수가 없어요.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예요. 자기가 그 고통하는 거, 또 슬퍼하는 거, 그리고 자기가 기뻐하는 거, 그것은 오직 자기 마음에서 비롯되는 거예요. 혹시 이 시간에도 마음의 괴로움을 가지고 아픔을 가지고 있다면, 그래서 누가 나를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 그렇게 나약한 생각을 하지 마세요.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 마음을 자기가 알아서 관리하는 자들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을 잘 관리하는 이런 지혜로운 삶을 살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1절입니다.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원문이 이렇습니다. 범죄자의 집은 몰살당하지만 올곧은 자들의 주택은 번창하느니라. 우리 성경보다 원문이 좀 강하지요. 죄를 짓고 살아가는 사람, 자기가 죄를 지으면 성경에는 제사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죄 용서를 받는 그와 같은 길이 열려 있거든요. 그런데 그와 같은 것들은 아주 우습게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자기 죄를 용서받는 것을 아주 조롱하면서 죄만 짓고 죄인이 형통한다 그러고 또 죄 짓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은 결국 뭐냐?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이루고 있는 집안이 완전히 몰살당한대요. 이건 완전히 남는 자가 없게 된다는 거예요. 재물이면 재물, 사람이면 사람, 가족이면 가족 다 사라지고 없어져 버린다는 거예요. 반면에 올곧게 살아가는 사람, 오늘 앞부분에 쭉 나오죠. 올곧게 사는 사람은 속건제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서 죄 문제를 해결받고 마음에 그래서 기뻐함을 가지게 되고 그리고 자기 자신의 마음을 잘 다스리게 되며 살아가는 이러한 올곧은 자들은 그 사는 주택이 번창한대요. 그래서 이 주택이라는 말은 단순히 집만 뜻하는 게 아니라 그가 머물러 살고 있는 장막을 뜻해요. 집안을 뜻하는 거예요. 집안이 번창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로운 사람은 반드시 잘 된다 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12절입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원문은 이렇습니다. 어떤 길은 사람의 면전에서는 옳게 보이지만 지내놓고 보면 사망의 길이니라. 이래서 어려운 거예요, 인생이. 어떤 길은 사람이 볼 때, 내 눈으로 볼 때는 옳은 길이란 말이에요. 이것이 옳은 길인 줄 알고 거기를 선택해서 거기를 가요. 그런데 그것이 옳은 길이 아니라는 것이 금방 드러나면 좋은데 한참 지내놓고 보면 그제서야 아이고, 이 길이 사는 길이 아니라 사망의 길이었구나. 이러한 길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한치 앞을 알지 못하니까 누구를 의지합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인생이 이렇다는 것을 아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다 좋다고 해서 그쪽으로 간다고 해서 그냥 내가 주저함 없이 그렇게 달려가는 거, 그건 옳지 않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다 그걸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올바른 생명의 길로 자기를 인도해달라고 맡기고 그 길로 행하는 것입니다. 13절입니다. 웃을 때에도 마음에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 원문이 이렇습니다. 비록 웃고 있는 듯하지만 마음에 아픔이 있다면 지내놓고 보면 그 즐거움의 끝은 슬픔이니라. 비록 현재 막 웃는 듯해 보이고 좋다고 막 웃지만 웃으면서도 그 마음에 아픔이 있다면 그것도 역시 지내놓고 보면, 좀 지나고 보면 그 즐거움의 끝이 행복이 아니라 슬픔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실 14절과 13절을 보면 이렇게 짝이 맞아요. 우리는 절대 우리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시면 안 됩니다. 가끔 이 성도들이 뭘 선택할 때 목사가 이렇게 보면 그게 아니거든요. 대개 그 본인들은 뭘 선택할 때 자기의 길이 사는 길인지 죽음의 길인지 잘 구분을 못해요. 그럼 목사는 이제 3자의 입장에서 이렇게 본다고요. 말씀을 입각해서 그리고 기도하면서 이렇게 보면, 아, 저 사람의 저 선택은 잘못된 건데, 저렇게 결정하면 안 되는데, 저렇게 행동하면 안 되는데.
근데 상대가 의외로 어리석게 반응을 해요. 목사님 내버려 두세요. 목사님이 뭘 한다고 그러십니까? 내 길은 내가 잘 아는 겁니다. 이 길로 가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내가 한 선택은 최고의 선택이었습니다. 이것은 정말로 대단한 겁니다. 내가 정말 잘한 겁니다. 이렇게 반응을 해요. 그러면 목사 입장에서 아, 저 사람 참 어리석구나. 그걸로 끝이에요. 자기가 선택해놓고 아, 내가 잘 선택했다, 좋다 하고 막 좋아해도 지내놓고 보면 결국은 그 즐거움의 끝이 슬픔이고, 그리고 그가 선택했던 길이 생명의 길이 아니라 사명의 길일 때가 있다고요. 분명히 성경은 이것을 경고하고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을 할 때 한번 신중하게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옛 성현들은 그러잖아요. 길을 두 사람이 가고 있을 때 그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선생님이라는 거 아니에요. 이건 뭡니까? 길을 가도 자기가 나서서 이 길이다 그렇게 앞장서기보다는 서로 물어보고 또 서로 대화하고 서로 배우려는 자세를 가지고 또 상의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라 이거예요. 급히 서두르면 뭐 선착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나 급히 서둘러서 인생에 좋은 일이 별로 주어지질 않습니다. 한번 생각하고 또 물어보고 살펴보고 알아보고. 어떤 사람이 물건을 사러 갔어요. 그랬더니 그 매장에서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30만 원짜리인데 딱 잘라가지고 30만 원의 절반인 15만 원에 팝니다. 특가 판매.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가가지고는 매장 가서 기뻐갖고 야, 30만 원짜리인데 내가 15만 원에 산다. 사갖고 왔어요. 그 살 때 얼마나 기쁘고 좋아요. 나 참 운이 좋아. 참 내가 운수 대통했어. 근데 오히려 그 사람이 그 원가의 반값에 그 물건을 사가는데 매장 사람들이 더 좋아해요. 왜냐하면 그건 그렇게 안 팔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매장에서 그 사는 사람은 자기가 반값에 사는 줄 알고 좋아하고, 또 매장에서 그 물건을 파는 사람은 되게 물건 파는 사람은 그걸 어떻게든지 팔으려고 그렇게 이제 정책을 쓰는 거죠. 그래서 팔아놓고 좋아하는데 나중에 와서 보니까 이웃집에 개똥이 엄마가 와서 아이고 새똥이 엄마 이거 얼마 주고 샀어? 그러니까 새똥이 엄마가 그러는 거야. 이거 30만 원짜리인데 내가 운이 좋고 재수가 좋아서 15만 원에 샀다고. 아이고 이 바보야. 개똥이 엄마가 하는 얘기가 이거 저 시장에서 떠리로 9만 원씩 팔어 지금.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은요, 내 눈에 보기에 옳다고 해서 그게 옳은 게 아니고요. 내 눈에 보기에 좋다고 해서 그게 좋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그 신중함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라. 지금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잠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14절입니다.
마음이 굽은 자는 자기 행위로 보응이 가득하겠고 선한 사람도 자기의 행위로 그러하리라. 이 14절 말씀은 굉장히 해석하기 어려운 구절인데 우리 성경은 이렇게 해석을 해놨고요. 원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스스로의 길들에 만족하는 것이기에 마음은 되돌아가느니라. 그래서 착하면 그 사람은 자신으로부터 그렇게 되느니라. 제가 이 원문을 놓고 거의 직역하다시피 했습니다. 요거를 우리나라 성경도 그렇고 영어권 성경도 그렇고 자기들 문화에 맞게 이걸 해석을 해서 썼거든요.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기 자신이 있는데 이 자신은요, 어떤 것에 만족하느냐? 스스로의 길들에 만족한대요. 사람은요, 남의 말을 듣고 이렇게 따라하는 것보다는 자기 자신의 어떤 정해놓은 방법과 방식을 익숙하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것에 만족하기 때문에 우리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밖으로 나갔다가도 다시 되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은 항상 자기를 벗어나지 못해요. 자기 자신이 성숙한 만큼 인생도 성숙하는 거고, 자기 자신이 황폐한 만큼 인생도 황폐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그 마음은 항상 여러분 자신의 방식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사람은 저런데 자꾸 와서 그렇게 하지 말라 그렇게 하지 말라 하면 처음에 그 사람이 듣는 듯 하지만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가요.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 얘기하느냐. 그래서 착하면 그 사람은 자신으로부터 그렇게 되느니라. 착한 사람은요, 결국 착하게 살아요. 악한 사람은 결국 악하게 살아요. 착한 사람은요, 쉽게 얘기하면 착한 일을 해야 마음의 만족감을 가져요. 근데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해야 스스로 만족해요. 악을 행하고 죄를 짓는 사람이 악을 행하고 죄를 지을 때마다 막 불행함을 느끼면 그 사람은 그거 안 합니다. 악을 행하는 사람은 그 악을 행하는 걸 만족하게 하니까 자꾸 그렇게 악을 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행동 하나 바꾼다고 해서 삶이 달라지는 거 아닙니다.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면 그 사람의 근본 밑뿌리가 달라지는 거예요. 뿌리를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 믿게 할 때 고쳐서 예수 믿게 하는 게 아니라 아주 사람을 어떻게 해요? 새 사람 만들어 버리시잖아요. 거듭나게 하셔서 그의 본성부터 완전히 성령으로 녹여놓으시고 그를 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거는요, 그냥 내가 살아가는 모습에다가 믿는 거 하나 더 갖다 이렇게 딱 붙이는 게 아닙니다. 나 삶을 완전히 십자가에다가 못 박아버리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것은요, 이 근본부터 성령으로 말미암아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그 성경의 교훈을 보면 우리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가 근본이 바뀌어야 돼요. 밑바닥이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밑바닥부터 우리가 지혜로운 자로 새롭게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인생 속에 지혜가 있다. 뭐 그런 말씀입니다. 자, 오늘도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일마다 때마다 주께서 여러분들에게 평강을 주시고 하는 모든 일들마다 형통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